우리가 반대쪽 건너편 쪽 곤드라를 탔어요. <목소리> 다 이렇게 매달려 있던데 예. 이 세상부터 올라는데 이게 예, 네. 예. 저번에도 그 바이징반드에 피터가 나와서 학교가 게다 박혀있어요 그리고 이제 걸고 도 어, 그 날에... 많이 올라왔어요 안 중간에 다있요 그러니까 요새 가면 엘이라고거든요있어요 예. 네. 네. 붙어서 <목소리가> 아니, 이거 이제 이 올라가 에달려서 작업너마해플레이를 진짜 <목소리가> <목소리가> Couldn't see. Go, they all seem to change while well, I'm still the same. Cause I just can't let go. And there's no one to play. It's just the way it is. Like stone. The 여기 봐, 여기. e 中暑怎么 엄청 놀어야 되는 거고, 빼고 야 돼. 계단도 엄청 많아요. 우리가 지금 이 빙하 속으로 들어갑니다 내려가서 지금 여기 시커멓게 덮여 있는 게 지금 다빙하예요 대단합니다 왜 저번 아, 주에는 흙더미가 왔으니 왜 내려오니까 다 빙하야 어마어마한 빙하야 아, 가봅시다 속으로 들어왔어요 와 대박 대박 빙하에요 빙하 빙가. 사진을 찍어야 되는데 사진 좀 남아서 찍자 이거 여기 너무 어두워 저 뒤에서는 상친물이 없어야 되는데 여보, 나 찍으면서, 아, 찍으면서 가고 있어. 와, 대박, 대박. 마지막 사람 뒤에 양머리 모리꾼에 밀려서 옵니다. 오직 우리가 마지막이여가지고 거기 직원이, 우리를 한 모리꾼처럼 몰고 올라와서, 어떻게 올라오는지도 모르게 지금 올라왔어요. 덕분에 빨리 올라왔어요. 야, 이게 마지막. 양머리 아저씨 왔어? 어. 어, 그아 가시씨도 탔어 지금. 어, 네. 아직 그냥 머리꾼 뭐 아시씨한테 우리가 몰려가지고. 아 진짜 순식간에 올라왔어. 안 갔으면 진짜 개발 세발하고 갔을 텐데. 야, 내려가면서 야 이따 올라올럼 죽었다 그러고 막 계속 고민했는데 어, 어떻게 왔는지 모르겠어 지금. 아 뒤에 머리꾼이 있어야 돼. Not a lesson learned. Who'd imagined I would crash and burn? But you got me there, so I'm declaring a silent war. Can't do it anymore. This is not what I was asking for. Cause it always means